반갑다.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서 십오 년째 주식으로 먹고 살고 있는 틀딱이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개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보통 까불다가 선을 넘는 행동을 하면 뒤지게 처맞거나 또는 뒤지게 처맞는 두 가지 결과로 피를 보게 되는데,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선을 시게 넘어버린 중국산 양산형 게임 헌터W와 개발사를 알아해보도록 하겠다. 아니, 그딴 양산형 게임이랑 게임사를 왜 알아보냐고 입에 개거품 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것들은 일반적인 양산형들과는 차원이 다른 정신나간 게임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라도 방치형 게임 하나 골라서 하게 된다면 개발사 보고 알아서 믿고 거르길 바란다. 이곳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기적의검과 최근에 나온 헌터W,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순신 장군님을 자기네들 게임에서 중국 문명이라고 잘못 썼다가 욕을 뒤지게 처먹은 사삼구구 네트웍스라는 중국 게임사다. 한국 법인명은 사삼구구 코리아라서 국산회사로 알고 있는 사람들도 가끔 있기도 하며, 기적의검은 중국산 게임인데 한국모바일게임협회와 원스토어에서 매월 우수한 모바일 게임을 선정해 마케팅비를 지원하는 프로젝트에서 상금을 받은 적도 있다. 사삼구구는 마케팅의 매출액의 구십 퍼센트를 쓰는 회사인데, 여기다가 마케팅비에 보태쓰라고 이달의 모바일 게임으로 뽑아줘서 지원해주는 한국모바일게임협회의 선정 기준이 아찔하다. 거기다가 헌터W뿐만 아니라 사삼구구에서 개발한 모든 게임은 몇 가지 소름돋는 공통점이 있는데, 게임사가 가질 수 있는 모든 문제점들은 엑기스만 쫙 뽑아다가 모아놔서 우리나라에서 욕먹는 엔씨도 사삼구구 앞에서는 고개를 절레절레 할 정도다. 일단은 새로운 게임은 기존에 어느 정도 흥행을 했고 따라하기 쉬운 게임 하나가 있다면 냅다 똑같이 만들어서 발매하는 건 기본이고, 매출의 절반 이상을 광고에 때려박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 프리미엄이 없는 친구들은 이 게임들의 광고를 오지게 봤을 거라 생각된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허위 과장 광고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맨날 삼천구백 원만 지르면 서버지존이 될 수 있다는 멘트는 자신들이 만드는 모든 게임의 대부분 써먹고 있으며, 저작권은 개나 줘버리는 무지성 따라하기 컨트롤 씨브이 전략은 아직까지 회사가 잘 돌아가는 게 신기할 정도다. 하지만 이러한 개망나니 같은 게임 개발사에도 한 가지 장점은 있는데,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사삼구구의 게임은 대부분 결혼 시스템이 존재하고 강력한 커뮤니티 기능을 통해 캐릭터끼리 커플을 맺어주고 있다.
물론 인연 던전이나 다른 콘텐츠를 이용하기 위해서 정략 결혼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그래도 커플이 되거나 결혼을 하게 되면 잔잔바리로 서버 전체에 폭죽도 터트려줘서 방구석 아싸에게는 자신을 섹스 어필할 수 있는 사진도 올리고 좋아요도 받을 수 있어서 행복했다. 원래는 헌터W에 대한 리뷰를 해보려고 했는데 어차피 매출 좀 떨어지면 헌터W도 섭종하고 또 다른 게임으로 계속 대체될 거라 의미 없는 것 같고, 이제 알 사람은 다 알고 있겠지만 방치형 과금게임을 하더라도 사상 부분은 조심하길 바란다. 아무튼 요즘 모바일 게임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하반기에도 진짜 할만한 게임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잠깐 세상 모든 고사양 모바일게임을 피씨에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국내 점유율 일 위 녹스 이벤트 참여해서 게임도 하고 기부도 하자. 마지막으로 최근에 중국산 게임들만 너무 많이 리뷰한 것 같은데 다음에는 진짜 재밌는 모바일 게임 리뷰 기대해주길 바라며 오늘도 잘 자라 개미들아.